동역살 분무기님, 교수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경제가 어느 정도 더 내려가야 폭락 수준으로 갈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경제가 폭락 수준으로 지금 현재 2019년 지금 10월이잖아요.
예, 지금도 경제가 힘든데, 예. 네.
올해도 이제 3개월도 못 남았네.
그러네요.
그런데 지금 한국은행에서요, 경제성장률을 세 번 내린 거 아세요?
네.
제가 기억하기는 2019년 1월에 이주열 총재가 2.7%에서 2.6%로 내렸어요.
예, 예, 예. 경제 성장률을.
그리고 지난 4월에 2.6%에서 2.5% 내렸고, 지난 7월에 2.5%에서 2.2%로 내렸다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2.7에서 2.2까지 내려온 거 아니야? 세 번에 걸쳐서.
2.2, 예, 예, 예.
내가 볼 때는 11월 달에 금융통화위원회가 마지막 열리거든.
네.
내가 그때 볼 때는 2%까지 내려갈 것 같아.
0.2가 더 떨어질 것 같다.
그렇지. 잘못하면 뭐 1.9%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아허. 야,
그래서 상당히 지금 위태롭습니다.
심각하네요.
예, 지금 어제 그제도 그 IMF 총재, 신임 총재가 새로 왔거든요.
예.
그 신임 총재가 세계은행 총재였거든.
예. 네.
총재가 왔는데 지금 그 세계 경제가 말이죠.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다. 먹구름이 오고 있다.
예.
이런 발표였는데 2020년도에는 더 크나큰 위기가 올 것 같아요.
아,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그렇죠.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말이죠.
예. 예, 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크잖아요.
그죠.
그런데 미국과 유럽연합 간의 대서양 전쟁으로 지금 확대될 조짐이 비치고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다면 이거 어마어마한 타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세계 모든 국가들의 교역량이 감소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나라마다 수출이 줄어드는 거예요.
네, 서로서로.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외 의존도가 80% 아니에요.
예. 80%, 예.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란 말이죠.
예, 예.
그런데 수출이 격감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세계 경제 대국이 수출 경제대국.
수출 경제대국. 아, 수출.
수출 경제대국은 중국, 2위가 미국, 3위가 독일입니다.
네. 중국, 미국. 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과거에 6위까지 갔었어요.
예, 예.
수출이.
예.
그런데 이번에 8위로 밀려났습니다.
8위.
8위로 밀려났는데 이번 세계무역기구가 발표했는데 1월부터 7월까지 세계무역기구에서 수출이 제일로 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7개월 동안에 마이너스 8.94%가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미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 EU 간에 대서양 전쟁이 확산된다면 한국은 크나큰 타격이 옵니다.
예. 그러면은 진짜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폭락 수준까지 갈 수도 있는.
그렇죠. 올해 그 독일이라는 국가는요, 그 제조업이 발달된 나라 아니에요?
예. 네네.
자동차 얼마나 만듭니까?
자동차 잘 만들죠.
그런데 지금 자동차 공장이 줄고 있어요.
독일.
예.
어,
그리고 삼성전자도 지금 중국에서 말이죠, 다 철수하고 있습니다.
네.
이달 말에 마지막 철수합니다.
예.
휴대폰 공장이.
예, 예.
어디로 이사 가는지 아세요?
어디로 가나요?
베트남.
베트남으로.
인건비 싼 데로. 그러니까 인건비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아하.
예. 그러니까 중국도 인건비가 올라갔거든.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도 한국에 있던 공장이 중국으로, 중국에 있는 공장이 다시 베트남으로.
음, 베트남으로.
그러니까 이제 저비용이죠. 비용이 고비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비용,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이제 그 인건비가 싼 나라로 이사가는 거야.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올해 경제 성장률을 좋아, 2%로 본다.
네.
아니면 뭐 1.9, 1.8% 떨어진다.
예, 예.
지금 독일 같은 경우가요, 독일 경제연구소가 경제 성장률을 올해 0.8%를 예상했거든.
예.
그런데 올해 0.3%로 떨어졌어요.
독일이요.
독일도.
0.3이면 굉장히 미미하네요.
독일은 제조업이 제일로 강한 나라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실은 제조업을 육성 발전시켜야 되는데 제조업도 죽고 서비스업도 죽고. 그러니까 모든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독일은 제조업보다는 이제 그것도 서비스를 발달시키잖아요.
서비스 쪽으로.
서비스업. 근데 우리나라도 서비스업을 발달시키려고 하는데 제조업도 안 되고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서비스업까지 안 되고 있어요.
네.
오프라인에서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오프라인.
오프라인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임대료, 이런 비싸고, 집세도 비싸고, 인건비.
임대료도 비싸지, 집세도 비싸지, 인건비도 비싸지. 거기에다가 이제 모든 젊은이들이 온라인을 통해서 상품을 주문하거든.
맞아요. 간편하니까, 편리하니까.
간편하니까.
예.
그러니까 택배사들은 아주 그냥 뭐 엄청나게 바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미국에서는 말이죠.
예. 예.
정말 대단한 나라야, 미국도.
<laughs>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말이죠.
예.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외부로 나갔잖아요.
네네.
그런데 그 기업들을 reshoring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자기 나라의 기업들이 외국에 나갔다가 다시 기업으로 들어오는 거.
네. 다시 그 나라, 미국으로 들어오는, 예, 예.
들어오는 거. 그걸 전문용어로 reshoring이라고 하거든요.
리쇼어링.
reshoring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우리나라도 reshoring이 돼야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크게 그래도 경제가 좀 올라간 게 리쇼어링 기업들이 막 수백 개 기업들이 들어온 거야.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기업이 들어오니까 고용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럼 국민들이 또 소득이 증가되고, 소득이 증대되면 또 소비가 일어나지 않겠어요?
음, 그렇겠죠.
소비가 일어나면 기업에서는, 공장에서는 제품 제조를 만드니까 어떻게 돼요? 계속 사이클로 경기가 순환되는 거지.
내수 시장이 활발해,
좋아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제조업이 죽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반월공단 같은데 그 우리 친구들이 이제 기업체 사장들이 많은데요.
예.
아, 가보면은 가동률이 막 떨어진다는 거야. 또 종업원들도 축소되고 말이죠. 이게 큰일입니다.
아,
이게 참 걱정이 앞서요.
한두 가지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복합적인 위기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대한민국은 2020년도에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최고점입니다. 은퇴 연령들이 최고로 많다는 거 아니야. 그런 반면에 이제 또 고령화 사회로 가다 보니까 생산 가능 인구가 내년부터 50만 명씩 줄어들어요. 지금 보세요. 우리나라가 98년도에 97년도에 IMF가 와가지고 98년도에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5.5%였어요.
예.
그리고 미국발 2008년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우리나라 2008년도에 경제 성장률이 0.8%였다고. 그리고 계속 2%, 3%, 4%, 5%대, 5%대 유지하다가 4%, 3%, 2%, 이제 1%까지 와. 제가 볼 때는 2020년, 2021년, 2022년 앞으로 몇 년 계속 경제 성장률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자, 선진국을 보자 이 말이야.
예.
다 0%대 아닙니까? 경제 성장률이.
네, 예.
그러나 중국도 지금 올해 경제 성장률이 목표가 6.6인데 아마 6% 달성도 좀 힘들어질 것 같아. 자, 이건 뭐냐?
네.
전 세계적으로 지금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고, 주된 건 말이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그 보호주의, 자국민 보호한다고 해가지고 말이죠.
아, 예, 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예, 예.
이런 일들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1년이 넘었잖아요. 이 후유증이 말도 못합니다.
예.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타격을 받는 국가가 한국이야. 왜? 수출 의존도가 80%니까. 이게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크나큰 위기가 올 수 있다.
이게 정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말이죠.
네.
이 경제도 알아본 김에 부동산 시장도 좀 경제 상황이 어느 정도 폭락이 돼야 부동산 시장도 폭락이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지난 9.13 정책 이후에 계속 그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다가 지금 수도권과 서울이 지금 지난 6월부터 하락폭이 좀 둔화됐다가 7월부터 계속 지금 한 3개월 동안 지금 계속 상승 무드를 타고 있어요.
네네. 상승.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집이 없는 사람들은 야, 이제 다시 이제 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제 집을 장만할 기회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런데 지금 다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사철도 끝났고 앞으로 찬바람 불 거 아니에요.
예. 그죠.
그러면 거래도 끊기고 이제 보합으로 가다가 다시 하락기를 또 맞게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예.
그래서 아마 2020년 상반기부터 계속 하락기를 맞아가지고 2020년 하반기에 최고 저점이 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가 항상 2019년도에 재테크는 유동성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다.
예.
은행에 돈을 예금하고 일단은 여유 자금을 모았다가 내년에 그런 집 주택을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보자 하는.
예. 예. 예, 예.
저 역시도 우리 그 출가한 딸이 있는데 청약 예금하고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런데 부부가 그 청약하려면 7천만 원 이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제 특별 그 공급을 특공을 받으려면.
네네.
그런데 결혼을 해서 5년 이내에 특별 공급을 받을 수 있는데 둘이 합쳐서 7천만 원이 소득이 넘으니까 혜택이 안 되는 거야.
소득이. 네네.
아, 그래서 좀 여유자금 모았다가 내년에 분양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네. 예, 예. 특공이 안 되니까.
특공이 안 되니까 그래서 내년에 집을 2020년 하반기에 그때 집을 사는 전략을 해라 하고 제가 그런 어드바이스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조건이 안 되니까. 이미 자녀분께 말씀을 하셨군요.
예. 저도 인간이니까 틀릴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또 세계 경제가 막 활성화돼가지고 좋아질 수 있잖아요.
예.
또 갑자기.
갑자기 화해 무드가 돼가지고, 예.
그렇죠. 미국과 중국이 화해 무드, 뭐 미국과 유럽의 화해 무드로 인해서 또 좋아질 수도 있어.
예, 예.
그러나 제가 이제 여지껏 경제를 또 연구한 결과 내 나름대로 또 분석이 있으니까 우리 자녀에게 내년도 하반기에 집을 마련하는 거로 계획을 잡아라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일단은 지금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고, 그리고 진짜로 여러분들도 부동산 시장 요거 가격 이런 거 확인을 하시려면 세계 경제 또 확인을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당연하죠. 그러면요.
예.
예.
말씀하신 대로 진짜로 화해 무드로 가게 되면은, 그때는 또 이제 집값이 또 뭐 이렇게 폭락 위기를 또 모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지금도 우려되는 게 뭐냐.
예.
지방의 주택가격이 거제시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34%인가 5%가 떨어졌잖아요.
아, 예, 예.
그러면 그 집을 살 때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사람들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면 금융기관이 의무경매 신청할 거 아니에요. 지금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는데 금융기관도 채권 회수가 안 된다는 거야.
네.
그러면 금융기관의 엄청난 리스크가 내년에는 더욱더 많아질 것이다. 그래서 내년에 최고로 경제 위기가 올 것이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교수님 말씀이 정답은 아니겠지만, 예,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 이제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나 이런 분위기로 봤을 때는 좀 가능성이 높으니까, 예, 신중을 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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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